오아시스 도심 3, 2, 1. 전투 시작.
저기에요. 클리어.
적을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군요. 아, 하세요.
아군이 전사 승리. 점수 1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필요합니다.
승리.
미안하군요.
점수 2대 0.
제가 여러분을
반갑군요.
3, 2, 1.
돌보겠어요. 반가워요.
전투 시작.
제가 함께합니다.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밀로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점수 2대 1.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안녕하십니까?
2명 동시 처치.
반가워요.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의무관. 참, 그건 나지.
점수 3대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저기에요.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직 끝나지 않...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반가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점수 4대 1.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반갑군요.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명중이에요. 슈쟁을 이스타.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안 됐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